진주시에서는 산불로부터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 산림 피해 최소화를 위해 십일월 일일부터 내년 오월 십오일까지를 산불방지 대책기간으로 정하고 시와 읍면 농촌동별 산불방지 대책본부 상황실을 설치해 비상근무 체제에 들어갔습니다. 시에서는 산불방지 종합대책 수립을 통해 산불경보 발령 수준과 산불 발생 상황별 직원 동원 체제를 구축하고 있으며 소방서와 경찰, 군부대 등 유관기관과 공조 시스템을 구축하고 스물여섯 개 읍면 농촌동 백이십구 명의 산불감시원을 등산로와 산불 취약지 등 주요 길목에 배치해 입산 통제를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산불 전문 예방 진화대원 서른다섯 명을 본청 출동대기조와 세 개의 권역별 순찰도로 편성해 산불 예방 홍보와 함께 산불 발생 시 초동 진화 등 만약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월아산과 망진산, 광제산에 설치된 산불 예방 무인 카메라를 활용해 산불 발생 사항을 조기에 발견하고 민간 산불 진화 헬기를 인근 두 개 시군과 공동 임차해 산불 발생 시 조기에 진화할 수 있도록 진화체제를 정비 구축하였습니다. 한편 진주시는 이천십칠 년 십일월 십사일과 이십일 진주소방서와 합동으로 주요 전통사찰인 청곡사와 웅석사에서 산불 등 화재 진화 합동훈련과 함께 선악산, 가좌산, 월아산, 집현산 등 관내 주요 산 일원에서 산지정화 활동과 함께 산불 방지 캠페인을 전개하여 산불 발생 최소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산불 발생 주요 원인의 칠십 퍼센트가 입산자 실화나 농산부산물 쓰레기 소각이며 매년 고령의 농업인이 산림 인접지에서 불법 소각을 하다가 산불로 번지게 되고 혼자 불을 끄려다 사망하는 사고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불법 소각은 목숨을 담보로 하는 아주 위험한 행위입니다. 때문에 소각 금지 등 산불 조심에 대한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협조를 당부드립니다.